땅씨가 좋아서 여기 채급도 안 한 땅이라 너무 좋고.
아이, 고구마가 그냥 굉장히 맛있게, 이 포근거리는 게 맛있어요?
예. 예, 이게 맛있어, 고구마.
아, 꿀고구마라니까.
음.
고구마가,
고구마는 어떻게 생긴 게 맛있어요?
어?
어떻게 생긴 게? 이 중에서,
아이, 고구마 맛있게 생겼네. 뭐, 이중에서 먹고. <laughs> 땅, 저기 뭐야. 이 땅씨 봐. 땅씨가 얼마나 좋은가.
아,
거름도 많이 안 했지. 생땅이지.
아, 이건 거름을 많이 안 해야지 이게 맛있는 거구만요?
어, 그것도 그렇고, 이 땅씨가 막 거름해서 막 해먹은 땅이 아니잖아, 이봐요.
고구마는? 어, 어, 음,
그렇기 때문에 너무 좋아. 오염이 안 된 땅이라고, 이게. 거름 같은 것도 많이 안 했지.
음. 와. <laughs> 아, 고구마 농사 정말 잘 됐어요.
와, 대박입니다. 어우, 주렁주렁. 행복도 주렁주렁.
아유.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laughs>
<laughs>
아싸, 멋있어요?
아우, 실합니다.
응.
이거, 이거, 이 주인 닮아가지고 아주 틈 실합니다.
<laughs>
<laughs> 사다가.
얼마씩 올렸어요?
아, 아이가 잘해줘요. 삼캘 때 우리 거시기 와서 좀 한번 했으면 좋겠네.
야, 얼마나 저도 섭외해야.
운영들 삼캘 때. 예.
고구마 시세는 어떻게 되는가요?
예, 이거 한 박스에 그냥 이만 오천 원인데 택배비 어, 오천 원이거든요.
응. 어. 예.
근데 그냥 이만 구천 원에. 예.
아, 이- 아, 이만 구천 원이요?
예.
아우, 엄청나게 싸네요. 이게 산지에서 직접.
아유, 그리고 저기 키로가 십일 킬로그램가 넘습니다.
응. 아, 그래요?
예.
아이고, 양도 푸짐하시고, 인심도 양 푸짐하시고, 아우, 어쨌든, 예, 대박 나세요.
예, 예. 행복하세요. 대박 나시고요. 네.
와, 이렇게, 이렇게 많이 담아요?
그러면 푸짐하게.
어, 십, 이게 십 킬로그램가 십일 킬로그램 넘는다고요?
예. 예, 십일 킬로그램 넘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예.
아,
이 박스가 막 이, 이렇게 안 다칠 정도로 이렇게 해서 막 보내요.
아우, 소비자들 엄청나게 좋겠습니다.
예. 예.
산지에서 직접 이렇게, 어, 배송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 그거 한번 들고 한번 화이팅 정말 해봐요. 일 년 동안 이렇게 농사 애쓰게 지셨는데, <laughs> 아이고, 얼굴이 고구마 같이 생겨가지고 참 잘생겼습니다.
화이팅!
동글동글하니 진짜 잘생겼네요.
건강하시고 화이팅합니다.
예, 건강이 최고지요?
응원합니다. 네.
예, 고구마 먹고 화이팅!
건강 화이팅!
어, 고구마 효능이 엄청나게 좋은데요. 어디 고구마가, 예, 예.
안녕하세요. 제가 고구마처럼 생겼다고 고구마 피아를 하라네요.
아, 정말 고구마 같이 생겼어요. 아이고, 어떻게 그렇게,
고구마 농사를 많이 졌더니 아 이렇게 또 하네.
어. 아유, 동글동글하게 정말 고구마 같이 생겼어요.
예, 이 고구마는 어, 변비에 아주 좋은 식품이고요.
예.
알려져 있고 자주 생활 식품은 항암 효과가 많다네요.
예, 예. 음, 음, 오예, 음.
예, 그리고 고구마는 식이섬유 때문에 대장암에 아주 일 등이랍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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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네네. 그리고 어, 비타민 C가 많아서 콜라겐 이런 것도 또 촉진해서 피부를 곱게 해준다니까 포동포동하죠.
어, 어, 아이고, 예, 아이고, 아, 왜 피부에 좋아요?
여러분 고구마
그, 어떤 콜라겐, 그게,
그러기요, 맞아. 예, 콜라겐도 많고 비타민 C가 있는데 가열해도 이 고구마는 오십 퍼센트, 오십 도에서 칠십 퍼센트 이 정도까지 가열을 해도 비타민 C가 보존이 된다네요.
아, 예.
그리고 면역 향상, 시력 향상도 좋다 그러니까 어, 많이 많이 이용하시고 살아주세요. 그리고 자, 문자로 주세요. 전화 너무 많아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잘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구마가 지금 한 삼백오십 박스 나왔는데 지금 한 백 박스 조금 이제 그, 그 정도밖에 안 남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전화는 주문 못하고 문자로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아, 그 다음날 택배를 붙이니까 이, 삼 일 정도 이렇게 되고 고구마 떨어지면은 자동 판매 금지하겠습니다.